서비스가 인터뷰를 준비하는데
자, 저래 들어가시고, 음, 자, 음. 언더, 언더 개꿀. 어, 언더 개꿀. <laughs> 이거 씨발 언더 났지? <laughs> 맞지? 어? 맞잖아. 에? 어, 어? 핵언더 아니야. 핵언더 백팔십 점. 음. <laughs> 이거 오버 존나 몰렸는데, 씨부레. <laughs> 그리고 이것도 언더. 어. 왜? 정규 시즌이 아니잖아. 플레이오프잖아. 음. 그만큼 그러면 수비가 탄탄해진다고. 음. 물론 이백이십 점 박았지만은, 어. 그리고 이제, 음. 그린, 야, 그린 이 새끼는 뭐 약 먹고, 약 먹고, 씨발, 어? 농구 하나, 어? 미친 새끼 아니야, 미친 새끼고, <laughs> 어? 나도 농구, 존, 농구 존나 많이 오래 봤지만은, 음, 그런 장면은 처음 본다, 진짜. 어? 그냥 감정적으로 밟은 거 아니야. 어. <laughs> 그리고 씨발. 하여튼 그린 이 새끼 개 또라이 같아, 완전. 음, 자. 음. 느바하고, 어, 해축 올킬. 어, 자, 아탈란타 무났지? 어, 아탈란타 무. 음. 이게 이제 프랭 갈라다가 금액을 줄이고, 어, 그 뭐지? 배당을 높여서 갔다. 음, 리버풀 일 마인이 상당히 배당이 좋았거든. 어, 이 점 사육인가? 그랬거든. 어. 그래서 무로 한번 도전을 해봤지. 어, 왠지 무도 개, 적어놨잖아. 시불에 무 삼십 퍼센트. 어? 무 삼십 퍼센트. 음. 그리고 리바비냐 개 털어버렸지. 어. 어차피 오버는 백 퍼센트였어. 어, 이 점 오 오버는 백 퍼센트였고, 오버가 안 나면 그 경기는 말이 안 되지. 어. <laughs> 잠깐만, 담배 안 불고. 음. 음. 그리고 필라승, 세크승, 어, 두 배 들어왔고, 예. 그리고 엔젤스승 들어왔고, 예. 템파. 아, 씨부레. 아, 원래 템파는 안 가려고 했거든. 음. 음. 그냥 근데 한번 믿어봤는데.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다저스 오버 개꿀. 어, 오늘 다저스 오버 조, 좋아 보인다했잖아. 음. 아무튼, 어? 애틀승. 어. 근데 써놨잖아. 승패보다는 오버. 써놨잖아. 어? 이런 픽스터가 어딨노? 에? 승패보다는 오버. 정확하다, 정확해. 어? 이제 이 경기는 원래 언더가 좀 좋아 보였는데, 어, 시애틀 선발이 털려버렸지. 어, 그 콜로승. 이것도 마찬가지야. 어, 프리랜드가, <clears throat> 음, 프리랜드가 털려버렸어. 유일하게 콜로 선발 중에 프리랜드가, 음, 굉장히 잘 던지거든. 근데 홈에서 털려버렸다, 피치한테. 음, 그리고 앵무, 어, 앵무, 앵무, 앵무 어떻게 됐노?
오늘 역배 많이 떠, 역, 역배 많이 났던데. 마이애미 역배, 어? 신시 역배, 텍사스는 뭐 이겼고, 어, 마이애미까지 들어왔고, 어, 그리고 어, 앵무 역, 애리조나 역배, 어, 토, 토론토 역배, 아, 휴스턴 역배, 어, 피치 역배, 어, 컵스, 어, 들어왔고, 어, 어, 애들 들어왔고, 어. 아무튼 오늘 역배가, 믈브가 역배가 되게 많았어. 어, 어, 그리고 다저스까지 지, 지면은 어, 정배가 한 세 개밖에 안 되지 거의. 어, 세 개밖에. 음. 아무튼 애틀승 들어왔고, 음. 필라는 우치됐고, 어. 그리고 어, 템파, 어, 템파승, 그리고 샘프 프렌, 어, 샘프, 샘프, 샘프 프렌 하지 않았어? 샘프 어딨노? 어, 샘프 프렌 했네. 어, 샘프 프렌 들어왔고, 음. 이 경기는 어렵다. 음. 디트 클브 어떻게 됐노? 에? 아, 취소됐네. 어. 어. 자, 아무튼 이렇게 어려운데도 어, 정확하게 거의 분석해왔다. 음. 요, 아니 시불에 해축 시불에 다 들어왔잖아. 저기 뭐야, 느바도. 어? 맞아 안 맞아. 나 분명히 나 언더 날 거, 언더라고 했지 이거. 어? 방장에 언더 날 것 같은데 쓰면은 언더 찍어 그냥. 아시겠어요? 예? 그 오늘 세크승 얼마나 시불에 좋아 보여. 어? 원정 골스라고. 어? 원정. <laughs> 어. 그리고 응? 어? 어. 그리고 세크 홈인데 음. 그리고 언, 이거 언더 축구 치아라 했잖아. 이거 이거 방장만 안 듣고 있지. 오버 간 사람들 있지. 어? 오버 오버, 오버 간 사람들. 어, 그리고 오늘 골수승 간 사람들 있지. 어, 저 구독자 취, 취소해라. 어? 아시겠어요? 어. 이, 근데 이것도 이것도 마찬, 마찬가지야. 이 두 개만 어? 뒷경기 두 개만 잡았어도 배당이 몇 배요. 어? 배당이 맞아 안 맞아? 응? 음. 그리고 텍사스 어? 마이언 들어왔고 샘프 프렌 들어왔고 어? 엔젤스는 들어 들어왔고. 음. 이 경기는 이제 비가 와가지고 이제 좀 늦게 시작했지. 어. 아무튼 중간에 막 끊기고 막 그랬어. 어. 나도 처음 보다가 어, 오타니 던지는 거 보다가 어, 잤거든. 어. <clears throat> 아무튼 분석은 거의 다 정확했다. 음, 정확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골라가기 힘들면은 가입을 하라고. 이게 씨 아까운 게 아니라고 이, 양, 이 형님들아. 어? 방송하 어? 좀 뭐지?
응? 다 같이 먹자고, 다 같이. 어? 나는 이거 그냥 기름값만 하려고 그래. 담배값이랑, 어? 기름값이랑 담배값이랑 커피값. 어? 어, 커피 요즘에 한 잔에 <clears throat> 어, 별다방 커피는 어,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어, 비쌉니다. 어. 아메리카노. 어, 그냥 생 아, 아메리카노. 음. 그리고 나는 아이스밖에 안 먹어. 어. 뜨거운 거 별로 안 좋아해. 어. 자, 가보자. 어, 가보자. 아, 계산 먼저 해야지. 음, 시간 많다. 음. 사십 공, 음, 사십 공, 사십 공 잡자. 어. 그리고 사십오 공, 아, 삼, 삼십, 아, 삼십 공. 어, 잠깐만. 음. 오팔에 사십, 음, 사십 공에, 음, 사십 공 플러스, 그리고 삼십 공, 어, 어, 그리고, 어, 칠십 공, 칠십 공 따고, 총 배트 금액, 총, 잠깐만. 칠십 공에서 삼십 공, 사십 공, 그지? 어, 십오, 십오, 삼십, 사십, 어, 사십, 음, 삼십 공. 어. 아, 이거, 씨, 템파만 들어왔어도, 씨, 개꿀인데. 음, 아깝다. 어. 이것도 콜로 한 폴랑 난 거 아니에요? 씨부레, <laughs> 들승에 다이소 오브 들어왔는데. 방장이 뒷경기 두 개 잡고 간 거야. 근데 오늘 콜로송 확실히 좋아 보였단 말이야. <laughs> 프리랜드라. 어, 미국 프리랜드 믿고 간 거지. 근데 프리랜드가 그렇게 털려, 털려 버릴 줄이야. 음. 자, 어, 사월. 어, 이제 플러스다. 아따, 씨부레. 사월 십구일. 어, 어, 어. 삼십 공이지? 어, 십이 공. 맞지? 어, 아, 십삼 공. 어, 어, 맞지? 어. 음. 자, 아우, 힘들었다. 어, 힘들었어. 힘들었어. 어. 자, 어. 이렇게 쓰나, 그러니까, 흥, 뭐야, 흥국 때문에 이렇게 쓰나미가 났지만, 결국은 방장이, 어, 뒤로 뒤로 갈수록, 어, 토사장이랑 존나게 치열하게 싸, 싸웠다. 육 일부터. 어, 존나게 싸웠지. 어, 존나게 싸우면서 결국 이날, 어, 이날 강승부로, 강승부 올킬, 올킬, 어, 강승부 올킬, 그리고, 어, 이제 딱, 어, 어, 방장이 다 수금을 했다. 음. 자, 어. 다졌어. 지, 졌나? 에? 다 졌어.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 다저스 불펜이 빅포드, 음. 빅포드도 다저스 불펜에 오래 있었지. 근데 애가 갑자기 올 시즌, 올 시즌에 제구가 존나 안 좋더라고. 근데 작년, 작년 마지막, 작년 마지막부터 그랬어. 어, 작, 작년부터. 음. 자, 뭐 다저스 뭐 승패는 관심이 없고, 예? 왜? 우리는 오버로, 오버로 갔기 때문에. 음. 가보자. 음. 가보자. <clears throat> 자, 가봅시다. 드디어 또 국야 일야 어, 국농. 자, 느바 올킬 그리고 어, 아, 나는 이 무 먹었을 때 나는 상당히 기분이 좋아. 물론 금액은 오공밖에 안 갔지만은 어, 리버, 리버풀 마헨 때문에 어, 무를 잡고 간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리버풀 마헨에 아탈 일, 일 프렌 하니까 배당이 작더라고. 어. 근데 아탈, 아탈 일 프렌, 일 프렌도 거의 존나 좋아 보였거든. 음. 자, 아무튼가, 음, 무, 축구는, 어, 개꿀이, 어, 개꿀이 진짜 무, 어, 무 먹었을 때, 어, 어, 이 무 먹었을 때 성취감은 장난이 아니지. 금액은 작, 뭐, 금액은, 금액이 작든 뭐, 높든 떠나서, 어, 무를 찍었을 때, 어, 그, 딱 적중이 됐, 딱 됐을 때, 어, 그 기분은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 아시겠죠? 어, 자, 가보자. 이리야. 음. 자, 요거, 어, 아, 아니, 요미, 어, 요미, 어, 요거. 음. 자, 이 경기는, 어, 요미승, 음, 요미승의, 음, 예, 아, 칠 점 오 언더, 음, 칠 점 오 언더, 음, 칠 점 오면 좀 높아. 어, 선발에 비해서 너무 높아. 토고, 토고인데, 음, 그리고 이시다 켄타인데, 음, 그리고, 어, 야구르트, 야구르, 야구르트가 지금, 어, 히로시마, 히로시마 만나가지고 한 개고생했지. 어, 개 터지고 왔지. 어, <laughs> 자, 어, 오늘은 스니드, 어, 그 다음 와구이, 어, 와구이. 자, 와구이. <laughs> 방장은 절대 신뢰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 오늘 왠지 <clears throat> 야쿠바타가 살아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아시겠죠? 어, 야구르트, 어, 야구자 승에, 어, 승에 일, 야구자 승에 일 점 오 마헨까지. 어, 근데 일야는 진짜 마헨 가기가 좀 두-, 좋네. 어, 무섭지. 어, 그만큼 마헨 배당이 높단 말이야. 음, 어, 그래도, 어, 마헨까지 볼 수 있는 게임이다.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음, 한신, 음, 히로. 어. 자, 히로가 뭐 홈에서 뭐 <clears throat> 야쿠르, 야쿠르트를 잡았지만은 오늘은 이제 니시, 어, 니시, 그리고 히로시마는 쿠리, 어, 쿠리가, 쿠리가 지금 별로 안 좋아. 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야. 어. 폼이 올라, 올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원정이라서. 어. 쿠리는 그래도 <coughs> 아, 이게 목이 잠기냐. 어, 쿠리는 그래도 홈에서 더 잘하는 선발 투수거든. 음. 그래서 어, 이 경기는 한신 승. 어, 한신 승, 어, 언어바 패스. 어. 자, 그리고 음, 니혼햄, 음, 음, 지바롯데, 어, 자, 어, 카네무라, 그리고 오지마. 어, 나는 어, 이 경기, 어, 이 경기, 음, 지금 니혼햄 빠따가 영 아니요. 어, 영 아니라고. 음. 얘네가, 얘네가 진짜 니혼햄 애들이 꽃, 어, 홈에서는 그래도 잘하거든. 어, 홈에서는 잘해. 빠따도 어느 정도 터지고 그래, 진짜. 그리고 고춧가루도 잘 뿌리고 홈에서는. 어. 음. 자, 이 경기는 음. 물론 오지마도 방장을 신뢰하지 않아. 어. 이 경기는 어. 니혼햄 일 점 오 프레. 음. 니혼햄 승은 못 가겠다. 어. 그렇다고 또 지바롯데 또 승은 못 가겠다. 음. 자, 그리고 어, 자, 세이부, 어, 세이부, 소뱅. 음. 자, 타이라. 어. 타이라 이 친구, 어, 방장이 상당히 좋아하는 친구야. 어, 상당히 좋아하는 친구고, 어, 이제 불펜에서 어, 활약을 하다가 이제 어, 선발로 음, 올 시, 시즌부터 이제 등판을 하게 됐는데, 어, 오늘 타이라 대 이시카와, 어, 상당히 두 선발 괜찮습니다. 어, 상당히 괜찮고, 타이라가 어, 전, 전 경기 때는 어, 일 회 때 좀 흔들렸어. 어, 그리고 실투가 나오는 바람에 이 점을 주고 시작했는데 결국 그래도 세이브가 이겼던 어, 그런 그림. 음. 자, 오늘은 소뱅도 고전을 할 것이다. 어, 타이라 공은 마구다 마구. 어, 그리고 굉장히 공격, 공격적으로 어, 뭐야, 어, 공을 던진다고. 어, 나는 이런, 이런, 이런 투수들이 굉장히 선호하거든. 타이라 같은, 어, 그런, 저기, 뭐야, 응? 공격, 공격적인 스타일. 어, 이런 친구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음, 세이브 승. 음, 세이브 승. 승, 어, 승에, 어, 일 점 오 프레임까지. 음, 아시겠죠? 아. 근데 타이라가 이제, 어, 세이브가 이제 문제가 뭐냐면 불펜이 좀 많이 약해졌지. 불펜이. 어, 불펜이 많이 약해졌지. 원래는 작년까지만 해도, 어, 세이브 불펜은 거의 완전 최강이었지. 어, 그냥 팔, 팔에 구, 팔에 구에는 그냥 삭제. 어, <laughs> 삭제. 근데 타이라가 이제 선발로 올라오면서, 어, 불펜이 좀 많이 약해졌, 약해졌다. 어. 자, 그리고, 음, 아무튼 이시카와도 무-, 이시카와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선발 투수야. 어, 그것만 아시고, 예. 어, 자, 그리고 오릭스, 음, 라쿠텐. 음, 자, 이 경기는, 어, 오릭스, 음, 음. 야마오카 다이스케, 어, 그리고 노리모토 타카히로, 어, 노리모, 노리모토 이 친구, 어, 제구가 굉장히 불안, 불안정한 친구입니다. 어, 제구도, 제구가 좀 불안정하고, 어, 멘탈이 굉장히 약한 친구야. 음, 멘탈이 좀 약하고, 어, 음, 별로 이렇게, 어, 어, 신뢰하지 않아. 어, 그리고, 어, 노리모토, 어, 라쿠텐 노리모토 이 친구가 <laughs> 오릭스 타선을 공략할 수 있, 공략을 할 수 있을까? 에이, 절대 못해. 음, 절대 못해. 음. 오릭스 승해? 어, 승해. 음. 일 점 오 마이는 못 가겠다. 어, 승만 가라. 승, 일반 승도 배당이 좋네. 일 점 육삼 배. 음, 배당이 좋아. 음. 자, 음, 국야. 음. 국야. 아, 아우, 아우, 씨. 사람이, 어? 일을, 일을 안 하게 되-, 되니까, 어, 이번, 어차피 이번 달 끝나고, 끝나고 이제 사무실 다시 나가야지. 어, 근데 이게, 뭐랄까? 어? 굉장히 다 귀찮아, 그냥. <laughs> 만사 귀찮아, 그냥. <laughs> 야, 이게 페인이구나, 이게. 어? 야. 담배만 존나게 피고, 씨발. <laughs> 스포츠 보고, 야구 보면서 담배 존나게 피고, 씨발. <laughs> 어? <laughs> 어, 자, 롯데. 음, 예. 자, 앤더슨, 에, 어, 앤더슨 박세웅. 어. 음. <coughs> 자, 이 경기. 음, 이 경기. 솔직히 좀 어렵다. <laughs> 어, 어려워. 어, 어려워. 음, 롯데가 정배인데. 어. 어. 아, 팔 점 오. 아, 팔 점 오. 어. 왠지, 아니, 나는 오늘, <clears throat> 음, 어차피 박, 어, 기아 같은 경우는 세웅이 공을 많이 봤단 말이야. 어, 근데 롯데 같은 경우는 앤더슨 공을 아, 못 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음, 아, 기아가 역배지만은, 어, 기아 승에 일 점 오 퍼센트. 어, 아시겠죠? 어, 오너바는, 음, 팔 점 오 오버. 음. 그리고, 어. 아, 어, 엘지, 어, 엔씨, 어, 엘지 승, 어, 얼마까지. 어, 어, 그리고 어, 한화, 어, 두산. 음. 자, 물론 최원준이야. 어, 최원준인데, 아, <clears throat> 최원준이가 잘하지. 어, 잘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얘가 이제 반 언더형 투수, 투수잖아. 음. 이, 이, 그러니까 이, 이 언더형 투수, 투수, 투수가 어, 하나, 하나들이 어, 공략을 좀 잘해. 어, 좀 잘 친다고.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어. 오늘 차라리 오늘 선발이 곽빈이었으면은 어, 두산 강승분 갈 수 있는 그런 경기인데, 어, 최원준은 확실히 어, 한화한테는 좀 약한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줬어. 음. 자, 그리고 문동주, 어, 동주도 음, 뭐 얼라지만은 어, 이 친구도 믿을 수 없다. 어, 그럼 뭘로 가야 되겠어? 어, 어? 뭘로 가야 되겠냐고. 어, 팔 점 오 오버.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케이티, 음. 케이티, 음. 스. 음. 자, 오늘은 솔직히 국야가 좀 오버가 많이 보여. 어, 오버가 많이 보이는 매치업들인데 오늘 고영표, 어, 문승원, 어, 둘 다, 어, 믿을 수 없다. <laughs> 둘 다, 둘 다 믿을 수 없다. 어, 둘 다 믿을 수 없다. 음. 빠다싸움, <laughs> 빠다싸움, 어, 플러스 실책. <laughs> 어, 팔 점 오. 어, 팔 점 오 개꿀이네. <laughs> 팔 점 오 오버. 어, 근데 팔 점 오 오버에 지금 존나게 몰리고 있는 상황이다. 음, 몰리고 있다. 음. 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음. 아, 승패는 모르겠어. 어, <laughs> 승패를 모르. 고영표도 못 믿겠고 문승원도 못 믿겠고. <laughs> 자, 그리고 키움, 음, 키움, 삼성. 음. 자, 아, 자, 둘 다, 어, <clears throat> 둘 다, 어, 개 뻘짓거리 하고 있는, 어, 선발 투수다. 어, <laughs> 백정현 존나게 피안타 존나게, 존나게 많고 피홈런 존나게 많고, 장대영 피안타 존나게 많고 피홈런 존나게 많고, 둘 다, <laughs> 둘 다, 음, 어. <clears throat> 이군으로 가야지 뭐. 음. 자, 아무튼 오늘 국야 경기는 오버가 좀 많이 보여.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선발 매치업들이 다 오버 쪽이야. 다 오버 쪽. 음. 근데 지금 키움 빠따도, 키움 빠따도 살아나는 분위기고, 어, 충분히 키움도 백정현 공은 공략할 수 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삼성도 마찬가지로 재영이 공도 재영이 공 충분히 공략할 수 있습니다. 그럼 뭘로 가야 돼? 어? 어? 어. 빠따싸움. 음. 어, 이거는 이, 그러니까 이런 경기는 선발 선 뭐 백정현이라고 어? 선발 믿고 삼성 어 이렇게 가면 안 돼. 어, 그냥 좆대 좆되는 거야. 음. 근데 분석대로 가는 게 맞거든. 음. 홈런 플러스. 음. <laughs> 둘 다, 둘 다 피홈런이 너무 많아. 어. 구 점 오, 오. 음. 아시겠죠? 어. <clears throat> 근데 이 경기는 왠지 좀 조심해라. 오늘 물론 누가 봐도 오버야. 어, 오버인데 몰리고 있어. 어, 몰리고 있다고. 다 오버나고 이것만 케이티만 오버 안 날 수도 있어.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자, 음. 이거는 어, 어제 거고. 음. 아, 뭐 쭉 연승 연승, 어? 연승. 아니 씨부레 오늘 어? 이거 템파랑 콜로만 들어왔어도 씨부레 어? 올킬아뇨. 이것도 좀 여기 있으면 이, 어? 이 경기 중에 이 두 개만 틀렸잖아. 어. 믈브, 아 씨부레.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믈브가 역배가 많았다니까. 어, 역배가 많았잖아, 역배가. 음. 자, 음. 어, 국농, 어, 국농. 자, 음. 아, 스크, 국농, 스크, 어, 그리고 엘지. 어, 자, <clears throat> 스크스. 음. 물론, 어, 물론, 어, 마레가 없지만은, 어, 페리가 되게, 되게 잘해주고, 다 되게 잘하더라고. 어, <clears throat> 되게 잘해줘. 음, 잘해주고 있지만은, 음, 오늘 왠지, 어, 어, 엘지가, 음, 엘지가 이기, 이길 것 같지는 않아. 어, 확실히 마레 없는 엘지는, 어, 삼성이다. 음. 자, 잠깐만. 아. 음.
음. 음. 딱히 뭐, 음, 결장 뭐 그런 건 없고, 어, 딱히 뭐 결장 이런 건 부분은 없고, 음. 이게 지금 원오버가 백육십 점 오네. 음. 음. <coughs> 오늘, <coughs> 음. 아무튼 이 경기는 있지. 이 경기는, 어, 백육십 점 오 오버. 음. 뭐 표팔, 표팔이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마. 어, 생각하지 말고. 무슨 표팔이야, 씨부레. 어? 지금, 응? 이제 스크는 오늘 뭐야? 스크는 이제 안양 이제 결승, 결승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빨리빨리 끝내야지. 빨리빨리 끝내고 이제 쉬어야지. 뭐 표팔이에요, 씨. 얼마나, 얼마나 된다고 무슨, 어? 맞아, 맞아. 응? 어. 자, 음. 어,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어. 자, 음, 그리고, 음, 이제 수금을 다 했고, 어, 그리고, 어, 패키지 가입하실 분들은, 어, 이쪽, 음, 메뉴 고르시고, 그리고 카뱅에 입금하신 다음에, 어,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방송 끝나고 이런 식으로 표가 나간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음. 자, 어. 자, 수금 다 했어. 어, 수금 다 했고, 어, 수금 다 했고, 어. 오늘 뭐 K리그 뭐 투 있는데, 어, 이, 이부 리그, 뭐 씨발에 가지, 가지 말자, 이런 거. 어, 어, 가지 말자고. 음, 아시겠죠? 어, 이따가 뭐 나폴리, 그 다음 첼시, 이, 어. <coughs> 음, 저녁, 어, 저녁에, 어, 나폴리, 첼시, 어, 믈브, 어, 내일 느바가, 어, 음, 어, 내일 느바는 없고, 목요일날, 목요일날도 없고, 금요일, 토요일. 음.
음. 음. 자, 어. 나폴리, 어, 지금 그리고 첼시, 어. 나폴리 배당 와 이러? <laughs> 어? 일 점 오구 배? 어. 뭐, 야, 레, 레알 배당 존나 좋네. 어? 레알 배당 개꿀이네. 어. 아무튼 나는 레알 저거, 어, 왠지 언더날 것 같아. 음, 레알, 어, 언더날 것 같아. 자, 아무튼, 어, 이, 어, 믈브, 어, 분석해서, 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아시겠죠? 어, 그리고 패키지 가입하신 분들은, 어, 이거 참고하시고, 음, 참고하시고. 자, 어, 드디어, 어, 저, 저거 수금 다 했다. 어. 아, 지금 정신이 없다. 어, <laughs> 정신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방송을 하냐면 모니, 앞에 모니터 세 개, 어, 그리고 가운데 노트북 하나, 어, 양쪽에 이제 해외, 해외 배당 흐름, 어, 이쪽 내 거 이제 저거, 응? 저거, 어, 분석 자료, 어, 가운데, 어, 그 다음 가운데는 배당, 배당판. 어. <laughs> 근데 진짜 토사장한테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돼. 주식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하잖아. 맞아, 맞아, 안 맞아? 뭐 모니터 씨불에 여섯 개씩, 여섯 개씩 달고 막 보더만 막, 어? 하루 종일 씨발 모니터만 보더만. 주식하는 사람들, 어? 어, 물론 방장, 방장도 주식은 하지만은, 어, 방장은 그냥 저거, 어, 그냥, 어, 어? 묵혀놔요. 어, 그냥 돈만 놓, 돈만 놓고 떨어지든 말든 그냥 묵혀놓는다고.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이따가, 음, 뭐 무료 이용자 좀 자꾸 올라가 봐요. 어, 이따가, 어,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음.